이사야 선지자는 심판을 선언합니다. 마음이 좋지 않았어요. 사랑하는 민족이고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돌아서면 하나님이 이들에게 어떤 복을 줄 것인가를 이미 다 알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꾸 하나님을 거역하고 이방신을 섬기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그들의 삶을 조금씩 조금씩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회개하지 않고 그런 일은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는다 라고 자신하면서 자신들이 하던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심판의 메시지를 한참 선언한 후에 이사야서 후반에 가면 이사야는 이렇게 끝낼 수 없다라는 각오를 갖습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심판으로만 끝내면 이스라엘은 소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하나님 앞에 새로운 말씀 받기를 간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이사야에게 주시는 말씀이 오늘 이 회복의 말씀입니다. 유다가 죄로 말미암아 포로로 잡혀갈 것이고 너희의 나라는 망할 것이고 바벨론에서 종살이를 할 것이다. 그것으로 끝이면 이스라엘은 끝입니다. 아무것도 아니죠. 죄로 인해서 멸망되고 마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새로운 회복의 메시지를 주시죠. 이것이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을 진심으로 사랑하시고 대하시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보면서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내 버리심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다시 내 안으로 들어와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는 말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렇게 부르십니다. 8절 9절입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먼저는 나의 종이라고 부르죠. 여기서의 종은 노예가 아닙니다. slave가 아니고요. 내가 돈을 주고 직접 사서 내 아들 대신, 이것을 이 시대에로 설명하면 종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말 그대로 노예입니다. 신발을 신지 못하는 자. 이고 귀를 문설주에 뚫은 자예요. 이 노예들이 있고 똑같이 노예처럼 있지만 요셉과 같은 노예가 있습니다. 자식이 없는 집에 노예로 들어갔는데, 종으로 들어갔는데 후계자처럼 대접받는 것. 그 집의 모든 살림을 다 맡아야 할 뿐만 아니라 후계자가 나타나지 않으면 이 종을 양자로도 삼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나의 종이라고 부르는 이 말은 그 노예를 지칭하는 것이 아니고 내 아들을 삼을 수 있는 이런 뜻이에요. 내 아들의 권위를 가질 수 있는, 가지고 있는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나의 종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나서 부르는 것이 내가 택한 야곱이라고 부릅니다. 나의 벗, 친구라고 호칭하시죠. 그리고 아브라함의 자손아 이렇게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부르실 때 종과 야곱, 자손, 벗 이런 말로 부르세요. 그런데 앞에 꼭 포함하는 게 있어요. 영역이 있습니다. 나의 종, 내가 택한, 나의 벗이라는 거예요. 바운더리를 하나님 안으로 놓고 있습니다. 그 패역하고 우상숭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면서 바깥으로 바깥으로 계속 뻗어나감이 극에 달해서 하나님이 심판의 메시지를 선언했음에도 돌아오지 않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은 나의 안으로 계속 그들을 당겨 놓으십니다. 나의 종입니다. 내가 택했다. 나의 벗이다. 아브라함의 자손아. 이렇게 부르고 있죠. 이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는다는, 어떻게 호칭하고 어떻게 관계를 맺고 있냐라는 것이죠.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관계를 설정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죄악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거절하고 있어요. 이것과 비슷한 이야기가 누가복음 15장에 나오죠. 탕자의 이야기입니다. 탕자는 아버지에게 자신의 몫의 유산을 달라라고 말하고 아버지는 그 유산을 줍니다. 이 아들은 그것을 가지고 먼 나라로 가서 허랑방탕하게 다 허비하고 돌아오면서 결심합니다. 내가 하나님과 아버지에게 죄를 범하였으니 이제는 아버지라고 하지 않고 아버지의 집에 있는 그 많은 종들 중 하나라고 여기겠다 라고 다짐합니다. 그리고 그 결심이 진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그 결심을 그대로 이야기합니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아 주십시오. 이 말은요, 아버지의 집에서 먹고 자면서 그 아들의 권한을 가질 수도 있는 그 종 말고 품꾼, 말 그대로 하루 일당을 받고 일하고 그 나머지의 시간은 이 주인과 전혀 관계없는, 즉 내팽개쳐진 혼자 있는, 자리가 있으면 들어와서 일하고 자리가 없으면 가차없이 관계하지 않는 품꾼의 하나로 그렇게 말한 것은 이 아들의 본심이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그러죠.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너무 쉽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쉽게 생각합니까? 예배에 몇 번 빠지면 내 마음에 뭔가 무거운 게 자리 잡고 있으면 때로는 나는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지. 내가 주님을 위해서 해줄 만한 게 없지. 내가 나이 들고 가난하고 병들어 아무것도 없지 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스스로 정리합니다. 때로는 죄가 내 안에 있을 때 정리해요. 때로는 게으른 신앙생활로 인해 정리합니다. 때로는 나의 비효율성을 가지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정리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너무 쉽게 생각해요. 좋을 때는 내 하나님이었다가 나쁠 때는 내 하나님이 아니었다가 아무 관계가 없었다가 내가 믿어봤었는데 소용없어. 하나님과의 관계를 내가 설정하는 것이죠. 탕자가 그랬습니다. 아버지의 집에 있을 때는 아들이었어요. 재산을 주실 때까지는 아들이었어요. 그러나 탕자가 먼 나라로 가서 허랑방탕하고 그 재산을 다 쓰고 돌아오면서 갖는 마음은 아버지와의 관계를 자기가 설정하는 거예요. 내가 끊겠다. 왜요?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내 죄가 있어서. 아버지가 나에게 은혜를 이렇게 줬는데 내가 그 은혜를 보답하거나 받지 못하고 잘 활용하지 못하고 그것을 죄로 바꾸어서 내 마음에 품고 있으니 이 죄 때문에 아버지하고 나하고는 부자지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고 있어요. 우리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너무 쉽게 생각합니다. 너무 쉽게 정리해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내가 잘하고 좋을 때, 어떠할 때, 누구와 관계가 좋을 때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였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을 때는 우리는 하나님을 정리합니다. 관계를 다시 하려고 그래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이스라엘은 지금 죄로 인해서 그 죄가 얼마나 크게 달했는지 하나님께서 심판과 멸망을 선언합니다. 그 심판과 멸망을 당대의 유명한 이사야 선지자가 공식적으로 전하고 있음에도 아무도 귀 기울이지 않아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너무 쉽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서 내가 선택한 나의 친구, 약속의 대표자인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해요. 탕자는 아버지와의 관계를 주인과 종으로 새롭게 만들려고 하고, 그러나 아버지는 끝까지 나의 아들이라고 붙들고 있죠. 가락지를 끼우고 신을 신기고 옷을 입힙니다. 송아지를 잡아 잔치합니다. 죽었던 아들이 살아 돌아왔다. 절대로 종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누가복음 15장의 예화는 아버지의 사랑이지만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대하시는 모습이 어떠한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말씀. 우리는 우리의 죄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하려고 합니다. 내 기도가 응답되는가? 그렇지 않은가? 내가 하나님께 뭘 해줄 수 있을까? 뭘 하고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해주는가? 이 교회가, 저 사람이 나에게 어떤 유익이 있는가? 내 마음의 편한가 불편한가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정리합니다. 관계를 계속 바꾸고, 어떨 때는 아버지였다가, 어떨 때는 당신이었다가, 어떨 때는 원망의 대상이었다가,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부자지간을 천륜이라고 하죠. 참 좋은 말 같습니다. 내가 아니라고 해도, 누가 아니라고 해도 하늘이 기라고 그런대. 얼마나 놀라운 말입니까? 천륜이래. 하늘에서 엮어준 실타래. 하늘에서 엮어준 돌아가는 이 삶의 바퀴라는 뜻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 너는 내 아들이다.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순간에, 삶이 팍팍한 그 순간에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할까요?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세요. 내가 너의 아버지다. 너는 나의 친구이고 나의 벗이다. 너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내가 너를 돕겠다. 내가 너를 돕겠다. 두려워하지 마. 물러서지 마. 놀라지도 마. 내가 너를 돕겠다. 내가 너를 돕겠다. 계속해서 말씀하세요. 너를 조롱하고 핍박하던 원수들은 다 멸망할 것이다. 네가 그들이 어디 있나 찾아보아도 찾지 못할 것이다. 내가 너의 아버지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부패한 자식들은 징계를 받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징계를 받아요. 받는 이유가 그냥 내쳐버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이들을 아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려움과 고통과 아픔 중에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아들로 생각하시기 때문에, 자녀로 생각하시기 때문에. 히브리서 12장 6절에서 11절은 이렇게 말하죠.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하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늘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우리의 삶의 어려움 중에, 힘듦 중에, 아픔 중에 때로는 우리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조금 떨어져 있는 그 떨어짐의 거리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를 친아들처럼 대하시기 위해서 징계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연단을 위함이고 종말에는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시기 위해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죠. 누구에게 도움을 구해야 할까? 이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 목사가 힘드네요. 누구에게 기도해야 하고 누구에게 도움을 구해야 할까? 아버지 하나님이시죠. 목사가 되려는 힘든 길을 걸어가는 그 목사님들이, 그 강도사님들이 누구를 붙들어야 할까? 아버지이신 하나님이죠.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누구를 붙들어야 할까? 아버지이신 하나님이죠. 결국 우리 모두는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걱정하지 마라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만을 붙들어야죠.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어쩌면 혼이 나는 경우도 있어요. 어쩌면 너무 힘들고 아파서 매를 맞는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의 마지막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시기 위해서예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 14절 말씀은 이렇게 말하죠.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여기서 버러지라는 것은 원래의 뜻은 지렁이라는 뜻입니다. 지렁이. 지렁이는 우리가 다 아시죠? 이렇게 꾸물꾸물 하는.
밟으면 꿈틀한다 그러죠. 그런데요, 놀라운 건 지렁이가 꿈틀해도 아무런 위협이 안 돼요. 꿈틀하는 건 자기가 꿈틀하는 거지 밟은 사람은 느낌도 없어요. 사실. 저는 시골에서 자라서 지렁이를 많이 만져봤고 또 그거를 토막내서 낚싯줄에 꿰어서 이렇게 민물 낚시도 해봤습니다. 저수지에 가서. 그 지렁이를 잘 압니다. 아마 잘 아실 거예요. 야곱을 표현하면서 지렁이 같은 야곱아 이렇게 부르시는 거예요. 버러지 같은 야곱아. 그런데 놀라운 것은 지렁이라고 부르시는 이유가 있죠. 지중해는 강대국들과 강성한 나라들이 포진해 있는 곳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최하의 문명을 갖고 있었어요. 심지어 그들이 얼마나 뒤처졌냐면 바벨론 시대보다 한참 지난 애굽에서 포로 생활을 할 때, 출애굽을 할 때 그들은 농기구조차도 제대로 갖고 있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앞에 막고 있는 블레셋은 철기 문화였어요. 철기 초기 문화를 소유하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스라엘은 몽둥이를 가지고 덤벼들 때 그들은 화살촉과 창 끝에 뾰족한 철기 초기의 무기를 달고 덤볐다. 상대가 되지 않죠. 날카로운 돌을 갈아서 묶어서 전쟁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블레셋은 갑옷하고 창과 활을 가지고 덤볐던 시대예요. 그 정도로 문화가 뒤떨어져 있던 이스라엘입니다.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들이 전쟁다운 전쟁을 해서 가나안을 정복한 게 아닙니다. 가만히 보시면 모든 전쟁마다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셨어요. 왜요? 그들의 가지고 있는 것으로는 원주민들을 몰아낼 수가 없습니다. 모든 전쟁마다 하나님이 승리케 하셨어요. 모든 전쟁이 다 그랬습니다. 이걸 쉽게 표현을 하면 하나님의 도움이 없으면 이길 수 있는 전쟁이 하나도 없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떨어지는 순간 지렁이처럼 되는 거예요. 아무런 저항의 능력도 아무런 힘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 붙어 있을 때만, 하나님이 도우실 때만 그들은 막아낼 수 있었고 몰아낼 수 있었어요. 버러지 같은 야곱아라는 것은 그 의미입니다. 저항할 수 있는 힘도 없는 이스라엘아, 너무나 무력하고 힘이 없고 무가치한 존재인 이스라엘아. 그런데 그 뒷말씀이, 이 앞말씀이 조롱이 아니면 뒷말씀으로 알 수 있는 것. 14절 보시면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그런데 이 뒤에 말씀이 이렇습니다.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아무런 힘이 없어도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렁이 같아도 저항할 힘이나 밀어낼 힘이 없어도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밀어내 주신대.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신대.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주신대. 병마 앞에서 이겨낼 힘이 없을 때 포기하지 마세요. 절망하실 필요가 없어요. 삶의 어떠함이, 가난이, 어떠한 환경과 여건이 우리를 계속해서 몰아붙여서 내가 그 일에 대해서, 그 사건에 대해서 밀어낼 힘조차, 아니 견딜 힘조차 없는 내 스스로 내 보기에 저항할 아무런 힘도, 버러지 같은, 지렁이 같은 내 상황이어도 걱정하지 마세요. 누구를 붙드느냐가 중요해요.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도와주시겠다, 걱정하지 말아라 말씀하셔요. 우리가 그 손길을 거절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내 죄로 내가 정립하고, 내가 조금 열심히 있고 잘할 때 예배 드릴 때는 하나님이 아버지라고 고백해서 나의 삶을 도와주세요라고 말하지만, 내가 나를 보기에도 허물이 많고 차마 염치 없어 기도하지 못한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하고 기도하지 않고 예배의 자리를 멀리하고 내 삶에서 이것이 먼저 충족돼야 된다라고 생각하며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고 멀어질 때 진짜 지렁이가 되는 겁니다. 진짜 버러지가 되는 거예요. 막아낼 힘도 없고 밀어낼 힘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너무도 구체적으로 말씀하시죠. 10절과 13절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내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약속하십니다. 시편 121편은 이 약속에 대한 응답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해 주신 것에 대한 응답이 121편이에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돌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붙어 있을 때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과 붙어 있을 때 막아낼 수 있고 밀어낼 수 있는 사람. 하나님과 붙어 있을 때 삶의 문제들이 해결받는 사람들. 우리 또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 붙어 있을 때 우리의 삶의 문제가 해결받고 우리의 존재 가치가 올라가고 진정한 행복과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는 아무런 존재가 되지 못해요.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우리는 우리의 존재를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자로 설 수 있는. 15절 16절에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렇게 말하죠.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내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내가 그들을 까부른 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라고 말씀하시죠. 강대국들이 둘러싸 있는 이스라엘, 그들은 언제나 두려워해야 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떠나서 그들은 계속 멸망당하고 침략당하고 고향 쪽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소원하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어요. 노예의 삶으로 비참하게 떨어져 사는 것이었어요. 그들이 하는 것은 그발강가에 모여서 예루살렘 성전 쪽을 바라보면서 구슬프게 노래하는 것이 다였어요. 저녁마다 모여서 그쪽을 향해 기도하고 신세를 한탄하는 것, 아, 옛날이 좋았지. 그게 다였어요. 끝날지 모르는 노예 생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노예 생활을 통해서 그들은 그 삶만을 살아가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눌리면 눌려지는 것이 그들의 삶이었고 치이면 치여지는 것이 그들의 삶이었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서 이 세상을 살아가려고 살아가는 것은 어리석은 삶이에요. 세상이 누르면 우리는 눌릴 수밖에 없습니다. 약하고 연약한 존재, 세상이 쳐버리면 치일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런 저항의 힘도 없습니다. 우리 개인은 그렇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붙어 있을 때 그 가나안 지역에서 큰 위세를 떨치듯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붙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의 삶은 진정으로 가치 있고 우리의 마음에 진짜 기쁨과 행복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목자 없는 양은 비참한 겁니다. 늑대와 이리 중 먼저 보는 사람, 먼저 보는 짐승이 잡아먹는 거예요. 목자 없는 양은 자유로운 것 같지만 보는 짐승이 바로 그냥 잡아먹는 거예요. 눈에 띄면 죽는 겁니다. 목자 있는 양은요, 늑대나 사자가 덤벼도 목자가 막아주죠. 목자의 돌팔매와 그 긴 막대기가 그들을 상대하죠. 양을 지켜내는 것이죠. 송구하고 죄송한 말씀이지만 부모 없는 고아는 언제나 불이익을 받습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아버지 앞에 선 아들은 그 어떤 힘센 아이가 와서 괴롭혀도 끄떡하지 않을 수 있어요. 왜요? 아버지가 옆에 있기 때문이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과 붙어 있을 때 세상은 살맛 나는 거예요. 특별히 그 아버지가 나를 돕는 것을 기뻐하시고 계속해서 나를 바라보시며 내가 널 도울 것이 없는가를 살피시는 분이시라면 더할 나위 없죠. 고린도전서 15장 10절은 이렇게 고백하죠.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라고 고백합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이 믿음의 선배의 고백이 우리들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의 삶에서 하나님만을 꼭 붙들고 그분만을 의지하며 그분께 도움을 구하고 살아가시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무서워서 두려워서 뒤로 물러나 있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붙드시고 앞으로 나오셔도 돼요. 진짜 무서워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손을 놓쳤을 때입니다. 진짜 두려워해야 할 일은 내 앞에 누가 서 있는가가 아니라 내가 내 부모의 손을 놓쳤을 때, 부모를 잃어버렸을 때입니다. 그때가 진짜 두려운 순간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을 우리 스스로 놓쳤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가 새로 정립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이런 분이지, 이것은 들어주시고 이것은 들어주시지 않는 분이지. 아니요, 그렇지 않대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내가 택한 나의 벗, 나의 친구이고 약속의 자손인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불러주시고 나의 종 되었다라고 불러주시는 분. 계속해서 반복해서 내가 너의 보호자이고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하시는 분. 두려워만 하고 있지 말고 그 하나님을 꼭 붙들고 의지하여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사람의 삶을, 신앙인의 삶을 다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